자, 이제
次は琵琶湖浜大津終点です。
비와코 하마오츠역에 도착하는 중인데요.
石山坂本線はお乗り換えです。
여기에서부터 도로 위로 지하철 전동열차가 도로 위로 올라갑니다.
The next station is Biwako Hamaotsu. Station number O T twelve.
마치 노면전차처럼
This is the final stop for this train.
정말로 독특한 구간입니다.
Please change here for the Ishiyama Sakamoto line.
와우. 지하철이 도로 위를 달립니다.
お客様にお 願いいたします。車内美化 のため、新聞、雑誌や空き缶、ペットボトルなどは、ホームのゴミ箱にお入れください。
도로 위를 달리는 지하철. 지하철 전동열차가 잠시 트램으로 변신해서 도로 중앙을 달리고 있습니다. 도로 중앙을 달리고 있는 교토 지하철. 아주 천천히 달리고 있고요. 심지어 신호 대기도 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엄청납니다. 자동차와 함께 전철, 전동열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琵琶湖浜大津、琵琶湖浜大津、終点です。この電車はこの駅止まりです。坂本、比叡山方面はいちばん乗り場で、ゼゼ、石山方面はにばん乗り場でお待ちください。お忘れ物のないようにお気をつけください。右側の扉が開きます。ご注意ください。京阪電車をご利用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This is the final stop for this train.
이제 여기에서 급격하게 오른쪽으로 꺾어서 비와코 하마오츠역으로 진입을 합니다. 와우.
이 열차의 종착역입니다. 도착했습니다. 비와코 하마오츠역에 도착했습니다.
この電車はこの駅止まりです。
이 객실 내부도 상당히 특이합니다.
いちばん乗り場は回送車ご乗車になれませんのでご注意ください。
와우.
回送車の扉を閉めます。扉にご注意ください。
いちばん乗り場に到着の電車は坂本比叡山口行きです。京都方面へお越しの方は
乗り降りの際、足元段差にご注意ください。乗り降りの際、足元段差にご注意ください。いちばん乗り場は坂本比叡山口駅です。
坂本比叡山
三井寺駅へお越しの方はこの電車をご利用ください。乗り降りの際、足元段差にご注意ください。